포천시 이천이십이 년도 기업지원 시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포천시의 기업지원 시책은 총 스물여섯 개입니다. 지금부터 사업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포천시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 지원입니다. 자금난을 겪고 있는 관내 기업에 대해 정책자금을 지원함으로써 안정적인 경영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협약금융기관 대출금리의 이자차익을 보조하는 사업입니다. 일반 기업은 일 점 오 퍼센트, 여성, 장애인, 화재기업은 이 점 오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사업은 자금 소진 시까지 진행되고 융자 규모는 오십억 원입니다. 융자기간은 삼 년 이내 업체 자율, 한도는 업체당 일억 원 이내, 변동금리를 적용합니다. 포천시와 협약을 맺고 있는 아래 아홉 개 은행에 신청하시면 시에서 지원 결정을 하여 사업이 진행됩니다. 다음은 포천시 중소기업 특례보증 지원입니다. 담보력 소진 및 보증 한도액 초과 등으로 적기 자금 조달이 어려운 관내 중소기업에 대해 특례보증을 지원함으로써 안정적인 경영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자금 소진 시까지 사업이 진행되고 소요예산은 오억 원입니다. 특례보증 지원 대상 기업체에 한해 신청을 받고 우선순위에 의거해 경기신용보증재단 기금 출연금의 네 배 범위 내에서 경기신용보증재단에 추천합니다. 업체당 이억 원 이내의 한도로 담보가 부족하거나 신용등급이 낮아서 금융권 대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중소기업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지원입니다. 소상공인 육성자금 지원은 포천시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포천시와 협약을 맺고 있는 여덟 개의 은행에서 사업을 시행합니다. 융자 규모는 사십억 원이고 한도는 최고 삼천만 원 이내입니다. 융자기간은 업체 자율로 일에서 삼 년이고 협약은행 대출금리 이자차익 보전, 사업비는 삼천만 원입니다. 협약은행에 신청하시면 시에서 검토를 하여 은행에서 심사 후 실행합니다. 다음으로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입니다. 포천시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경기신용보증재단 포천지점에서 사업을 시행하여 출연금의 열 배수 범위 내에 경기신용보증재단의 특례보증입니다. 한도는 업체당 최고 삼천만 원 이내이며 경기신용보증재단 포천지점에서 신청 후 시에서 검토, 신용보증재단에서 심사 후 실행합니다. 다음은 중소기업 생산물 배상책임보험 가입 지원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입법에 따라 제조업자의 책임배상 부담이 가중되어 피해보험 가입 지원을 통한 기업의 경영부담을 완화하고 내수 및 수출 진작을 도모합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 포천시 소재 제조업체를 지원하며 분기별로 지급하여 보험료의 이십 퍼센트 이내 업체당 백만 원 한도로 선착순으로 지원합니다.
다음은 해외시장 개척단 지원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칠천만 원이며 해외시장 조사비, 바이어 발굴비, 상담장 임차료를 지원합니다. 제조업 및 제조업 관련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우리시 소재 공장등록 중소기업으로서 지방세 완납 기업체를 지원하며 중복 지원은 불가합니다. 다음은 기업체 수출용 홍보물 제작비 지원 사업입니다. 관내 중소기업의 수출 증진을 위하여 해외 마케팅 활동에 필수적인 외국어 홍보물 제작비를 지원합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 제조업 및 제조업 관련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우리시 소재 공장등록 중소기업으로서 지방세 완납 기업체를 기업당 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합니다. 중복 지원은 불가하며 사업비는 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도 지페어 코리아 포천시관 운영 사업입니다. 참가비 지원으로 국내 판로 기반을 확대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며 기본 부스 임차료 백 퍼센트 및 부스 장치와 설치비 및 디자인비 등을 지원합니다. 제조업 및 제조업 관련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우리시 소재 공장등록 중소기업으로서 지방세 완납 기업체를 지원하며 중복 지원은 불가합니다. 유월 중 포천시청 홈페이지에 사업이 공고되면 지페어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 전시회 참가 지원입니다. 관내 중소기업의 국내 전시회 참가비 지원으로 국내의 판로 기반을 확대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 제조업 및 제조업 관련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우리시 소재 공장등록 중소기업으로서 지방세 완납 기업체를 지원하며 중복 지원은 불가합니다. 기업당 삼백만 원 한도로 기본 부스 임차료 백 퍼센트, 장치비와 홍보물 제작비를 육십 퍼센트 이내로 지원하며 포천상공회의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국제가구 및 인테리어 산업대전 지원 사업입니다. 포천시에 소재하고 있는 중소가구 제조업체의 판로 개척 및 해외 수출 증진을 위한 사업을 지원하며 팔월에서 시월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포천시 소재 근로자 십 인 미만 가구 제조업체에 한 부스당 백십이만 오천 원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소규모 기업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기반시설 개선 사업은 중소기업 밀집지역의 도로 확포장, 상하수도, 소교량 보완 등 우수관 정비 등을 지원하며 노동과 작업환경 개선 사업은 노동환경과 작업환경의 개선을 지원하며 두 사업 모두 올해 사업은 선정이 완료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사업은 올해 칠, 팔월 중 수요조사를 합니다. 다음은 중소기업 개발 생산판로 맞춤형 지원 사업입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 관내 공장등록 기업 또는 소기업 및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특별조치법의 적용을 받는 소기업으로 지방세 완납 기업을 기업 성장 단계별 창안개발과 생산 마케팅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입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 관내 공장 등록 중소벤처기업으로 지방세 완납기업을 개발 비용의 칠십 퍼센트로 지원합니다. 지원 한도는 제품 디자인 천사백만 원 이내, 포장과 시각 디자인 칠백만 원 이내로 지원합니다. 다음은 기술닥터 사업입니다. 우리시와 경기테크노파크의 협력으로 산학연의 연구자원을 활용한 기업 현장 애로기술 지원으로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 및 일자리 창출을 실현합니다. 일 단계로 현장 애로 기술 지원, 이 단계로 중기 애로 기술 지원, 삼 단계로 상용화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지역 지식재산 창출 지원 사업입니다. 우리시 중소기업이 현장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지식재산 애로사항에 대하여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을 통한 지식재산 경쟁력 강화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기업의 경쟁력을 제고합니다. 포천시 소재 중소기업에게 해외 출원 비용과 특허, 디자인, 브랜드 비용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기술거래 촉진 네트워크 사업입니다. 기술 이전 및 사업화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촉진하며 기술 창업 활성화, 중소벤처기업의 신기술 산업화 지원을 촉진합니다. 기술 이전 희망기술 발굴 및 분석 도입 희망기술을 수요조사하며 기술 이전 및 사업화 관련 도입 희망기술을 보유한 산업체, 대학, 연구기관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경기 섬유원자재센터 운영입니다. 섬유산업의 원자재 물류 인프라를 확보하여 비용 절감을 통한 경기 북부 섬유업체의 경쟁력 강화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적으로 경기지역 중소섬유업체를 지원합니다. 섬유업체 원사 수급, 공동 마케팅 등의 사업을 시행합니다. 다음은 현장기술 돌보미 지원 사업입니다. 섬유 가공 분야 애로기업 현장 방문, 기술 상담 및 지도, 현장 애로 기술 지원 등 포천시 섬유기업의 기술 애로 사항에 대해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 문제점을 도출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함으로써 기업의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삼월부터 시작되는 이 사업은 업체당 총 지원금 오백만 원 한도 내로 단위 사업 추진 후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다음은 신소재 개발 프로그램 지원 사업입니다. 포천시 소재 섬유 관련 기업에게 트렌드 및 바이어 맞춤형 신제품 개발을 통한 상품 기획 능력 향상을 도모하고 기업의 기술력 및 설비의 특성을 접목한 독창적인 제품 개발, 친환경 소재 중심의 제품 개발 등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경기 가구인증센터 운영 사업입니다. 경기도 소재 가구기업을 경기도 내 가구기업 및 영세 가구기업의 인증 혜택의 체계적 지원으로 제품 경쟁력을 확보하고 지원기관 간의 협업 및 상생 발전 방안 모색으로 가구산업 활성화를 유도하는 사업입니다.
다음은 가구 디자인 창작 공간 및 홈 인테리어 운영 사업입니다. 경기도 내 가구기업 예비 창업자 및 가구 관련 기업 취창업자에게 가구 제작 및 디자인 교육과 전통가구 제작 교육, 가구 공방 스타트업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각종 전시회 참가 지원을 합니다. 다음은 도시형 가구 소공인 집적지구 운영 사업입니다. 포천시 소재 근로자 십 인 미만 가구 제조업체를 가구 제품 비용 절감을 지원하고 제품 개발 및 촬영을 지원하여 가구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스마트 공장 구축과 가구 소공인 실태 파악 조사 및 판로 개척 연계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포천상공회의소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입니다. 상공회의소 지원 사업으로는 기업체 현장 방문 맞춤형 순회교육, 경제활성화 운영평가회, 포천경제아카데미 개설, 기업지원 특성화 사업, 인사노무 가이드북 제작 등이 있고 포천상공회의소 지원으로 관내 중소기업 및 상공인의 권익 향상과 경쟁력 강화로 건실한 상공인을 육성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제이십 회 포천시 중소기업대상 시상입니다. 어려운 기업 환경 속에서도 기업의 경쟁력 제고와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노력하는 중소기업 경영인을 발굴하고 시상함으로써 기업 경영의식을 고취하기 위한 시상입니다. 각 읍면 동장 및 포천상공회의소 등 중소기업 기관단체장에게 추천권이 있고 선정기업에게는 기업체 홍보물 제작비 지원사업 신청 시 가점 부여, 해외시장 개척단 파견 신청 시 가점을 부여하는 등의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다음은 예비 사회적 기업 지정 및 재정지원 사업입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 발굴 육성을 위한 지정 및 인증제와 예비 사회적 기업의 지속가능한 자립기반 확보를 위한 재정지원 사업으로 지역자원의 공유와 소득 분배 등을 목적으로 하는 예비 사회적 기업의 육성 및 활성화를 위한 예비 사회적 기업의 발굴 육성 및 재정지원 사업을 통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사회경제 주체의 수익구조 기반을 마련합니다. 다음은 더 좋은 포천 일자리 서비스 제공입니다. 구인 애로를 겪고 있는 관내 기업체에 구인 기회를 제공하고 취업 희망자 및 일자리를 찾는 각 계층별 구직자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알선하여 구인 구직난을 해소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세부 사업으로는 취업지원 프로그램 운영, 일자리 채용박람회 개최, 생생출동 상담 차량 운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인 구직 상담 및 연계입니다. 실업문제 해소를 위하여 청년, 여성, 중장년, 노인 등 계층 및 분야별 원스톱 취업지원 통합서비스 제공으로 취업 알선, 취업 연계 등을 통해 반듯한 일자리 제공 및 미스매칭을 해소합니다. 구직풀을 이용한 상설 면접장 운영, 구인업체 면접대행 서비스 등을 포천 일자리센터와 포천고용복지센터 및 읍면 다섯 개소에서 연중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포천시 기업지원 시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포천시와 유관기관의 지원 시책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을 담은 이천이십이 년 기업지원 시책 종합안내서를 근로자종합복지관 이 층 기업지원과에서 받아보실 수 있고 포천시청 홈페이지 기업정보포털의 알림마당에서도 쉽게 다운받아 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